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와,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네요. 눈이 너무 많이 온 관계로 지금 피해가 어, 다들 많으시더라고요. 어, 주변에서 피해 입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제는 여기 아예 들어올 생각도 못했습니다. 그, 어, 여기는 그 허허벌판 한가운데잖아요. 한가운데 위치한 곳이라 차가 아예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어, 마비가 됐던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어, 어떨, 어떨까 하고 이렇게 오기는 했는데, 어, 큰 길은 괜찮아요. 큰 길은 괜찮죠. 다 녹아서. 어, 제설 작업도 다 했고. 근데 이 논길은 아직도 눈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여기 저희, 제가 있는 이 하우스는 차가 들어오지를 못해요. 막 그 수배를 한다 그러죠. 차가 막 헛바퀴가 돌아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<laughs> 지금 그 길 옆에다 세워놓고 어, 잠깐 어, 영상을 켜봅니다. 아마 택배는 어, 어제는 택배가 쉰다고 연락이 왔었어요. 근데 오늘은 어, 택배가 들어오신다 해도 여기까지는 못 들어오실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까지 들어와서 짐을 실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어, 월요일날, 월요일날, 어, 전체적으로 다 포장해서, 어, 보내드릴게요. 어, 내일이랑 모레 작업을 해서 월요일날 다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, 어, 그냥 화요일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아마 그 이쪽에서 그 이 하우스, 그 다육하우스 하시는 분들도 무너진 데가 많아가지고 지금 상황이 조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. 모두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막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어, 열 세트만 올려드릴게요. 어, 열 세트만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만 이천 원 하는 아이 네 개죠. <laughs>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십이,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가격은 만 이천 원 네 개, 어, 사만 팔천 원. 오늘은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나갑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삼만 삼천육백 원 나와요. 이 아이는 삼만 사천 원까지. 어, 택배 없이 해드릴게요. 택배 없이 삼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어, 사각입니다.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예요. 이렇게 생긴 아이 한 포트씩 다 식재 가능한, 한 포트도 넘죠. 십일, 그 다음에 어, 십이 점 오 되는 아이. 어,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육만 원, <laughs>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이천 원 나옵니다. 이천 원 우수리 떼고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두 세트하고 세 개 있어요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, 이렇게 저렴하게 할 때, 어, 데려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세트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만 원짜리 깊이감이 살짝 롱분이죠. 십사, 그 다음에 십오 되는 아이. 내경 사이즈는, 어, 넉넉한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요렇게 한 세트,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이죠. 육만 원인데 어, 오늘은 사만 이천 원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, 근데 거기서 이천 원 더 우수리 떼고 사만 원에 오늘은 택배 없이 묶어 드릴게요. 아, 진짜 눈 피해가 너무 심각해, 심각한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 전화가 많이 오는데, 아, 진짜 다들 <laughs> 진짜 마음이, 어, 마음이 진짜 안 좋네요. 어, 이 아이도 세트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 세 개, 십오, 그 다음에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내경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. 어, 이 아이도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이천오백 원 나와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세 개 세트 구성해서 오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어, 오만 원까지 세 아이 묶어드릴 테니까 수량은 얼마나 있나 모르겠어요. 확인을 이제 체크를 다 해서, 어, 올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 세트 오만 원에 갑니다. 이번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팔만 원 하는 아이죠. 어, 두 개 묶어드립니다. 십칠, 그 다음에 키는 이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사이즈는 그래도 좀, 어, 중간쯤에 속한다 그럴까요? 중간쯤에 속하는 아이, 에오니엄 중풍 정도는 다 가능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, 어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세트 구성 오만 육천 원 나옵니다. 두 개 이렇게 합쳐서 오만 오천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짜리 십육, 그 다음에 키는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굽다리가 아주 매력있는 아이죠. 여성스러운 아이입니다. 어, 두 개 하니까 오만 육천 원, 세트 구성 오만 육천 원. 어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삼만 구천이백 원 나와요. 삼만 구천이백 원 나오는데, 어, 이 아이는 오늘 두 아이 봉봉이가 삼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릴게요. 택배 없습니다. 삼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삼만 팔천 원짜리 롱분입니다. 어, 십사 그리고 이십칠 되는 아이죠. 키가 조금 큰 아이입니다. 날씬하게 생겼죠. 어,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, 세트 구성 어, 칠만 육천 원 하죠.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삼천이백 원 나옵니다. 오늘 이 아이는, 어, 어떻게 해야 되나? 오만 원까지 <laughs> 묶어드릴게요. 오만 원까지 묶어드릴 테니까, 어, 그러면 개당 만 팔천 원이 할인되는 복이죠? 아니다.
만 삼천 원. 그죠? 만 삼천 원 정도가 할인되는 폭이니까 요 아이 세트 오만 원에 어, 택배 없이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타원형의 아이입니다. 타원형의 아이 오만 오천 원짜리. 색감은 이렇게 두 종류로 나와요. 흰 톤이랑 약간 어, 무게감 있는 톤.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 요쪽 어, 십, 이십삼, 끝에서 끝은 이십육 나옵니다. 그리고 키는, 아, 폭은 열여덟 되는 아이, 키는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색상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. 이 아이는 팔 번, 이 아이가 구 번, 요렇게 어, 해드릴게요. 세트 어, 단품 오만 오천 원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삼만 팔천오백 원 나옵니다. 오늘은 이 아이는 어, 수량은 많지 않아요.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어, 삼만 오천 원까지 오늘 해드릴게요. 팔 번 삼만 오천 원, 구 번 삼만 오천 원. 이 아이도 택배 없습니다. 오늘은 택배 없이 어, 눈이 너무 많이 온 관계로 그냥 어, 봉봉이가 요번에 <laughs> 요 아이들은 봉봉이가 택배 물어드릴게요. 어, 오만, 어, 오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. 오늘, 어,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그냥 간단하게 올려드리고, 어, <laughs> 봉봉이도 빨리 나가야 돼서요. 여기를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, 진짜 피해 입으신 분들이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가슴이 먹먹하네요. 이십, 그 다음에, 어, 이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사만 팔천 원짜리 아이예요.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이면, 어, 구만 육천 원이죠. 구만 육천 원 하는 아이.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육만 칠천이백 원 나와요. 이 아이는, 어, 십 번 육만 오천 원까지 두 아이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창분 필요하신 분, 이 아이도, 어, 육만 오천 원에 두 아이 올려드릴 테니까 <laughs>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고요. 어, 날씨는, 날씨는 그나마 춥지 않아서, 어, 다행이다 싶기는 한데, 그래도 그 큰 도로 말고 이렇게 조금 외진 데는 아직도 그냥 밑에 살얼음이 막 얼고 그러더라, 그랬더라고요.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. 조심 또 조심. 그냥 조심, 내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우리 구독자님들도, 어, 눈 많이 온, 어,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봉봉이 내일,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안녕.